유튜브를 재밌게 하는 마마 쿵푸입니다. 마하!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러 왔거든요. 그리고 너무너무 예쁘고 평소에 와보고 싶은 곳인데요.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랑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et it! 밥 먹고 앞에서 짜잔! 여기는 타사의 <laughs> 정원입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누구랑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일산 할머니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뿜뿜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는 타사의 정원이에요. 우와, 멋지다. 야, 언니 여기 지금 국화가 가을에 너무 멋진데요? 너무너무 멋져요. 와, 예쁘다. 요리기 때문에 그거 하게 해야 되는데. 야, 여기 들어간 입구부터
이렇게 새 같은 것도 이렇게 틀어줘 한 번씩.
와, 너무 신기하다. 예쁘다. 이거 너무 예뻐요, 언니. 응. 맞아. 이렇게 찍어야 돼. 와, 여기 너무 예쁜데요? 와, 완전히 왕비가 된 것 같은데요, 여기? 너무 예뻐요. 우와. 월계수 코스, 라일락 코스 이렇게 있는데, 언니 이거는 월계수는 비싼데?
응, 응. 아니야.
타사의 정식 이거 먹어요, 언니. 그냥 들어.
아니야. 월계수 코스 먹자.
아, 이거?
어, 응.
라일락 코스? 여기가 월계수 코스가 있고, 라일락 코스, 네, 라일락 코스하고 타사의 정식이 있어요.
월계수 코스는 라일락 코스, 타사의 코스, 정식, 응,
근데 언니가 우리 라일락 코스?
응, 라일락 코스 먹자.
네. 라일락 코스로 먹겠습니다. 아, 이건 단호박 주포토 코스가 나오기 시작했네요. 구절판하고 짜잔, 이렇게 해주세요. 냉채입니다. 저게요?
모르겠어.
아까 뭐라고 그랬지?
이게 뭐죠? 미안하지만 이게 버섯 들깨.
아, 버섯 들깨탕. 네, 얘기 떠든다고 버섯 들깨탕을 못 들었어요. 와, 이건 떡갈비네요.
네.
예, 맛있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버섯 들깨탕 우리 일산언니랑 맛있는 타사의 정원의 라일락 세트 코스를 먹고 있어요.
입이 주방장이 바뀌었나 봐. 이게 이 대체적으로 이것도 짜.
짜지? 그래, 나도 언니, 나도 짜게 그렇게 싱겁게 안 먹거든, 언니. 음식이 약간씩 짜요.
그 전에 참 웃겨.
이렇게 돌솥밥에 된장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 어째 이렇게 누룽지를. 아, 반찬이 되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나오네요. 예. 이렇게 여기서 가까이 찍어야 되는데, 그치? 드세요, 언니.
계산 잘한다.
아, 계산서를? 저 이렇게 쓰는 거네. 아, 이거 진짜 이쁘다, 언니.
크리스마스 때면 더 이뻐.
이런 것들이 너무 이뻐.
연말에 한번 와.
응.
내 맛있는 거 또 사.
아하. 언니가 이제 송도 와야죠. 내가 송도에 가시는 거지.
여기 앉으시.
아, 여기 밖에 나갈 수 있죠, 언니? 저거 사진, 저기로, 아, 저기로 나가면 되겠네. 여기 한번, 저기 되게 이쁘다. 꽃. 여기 있는 꽃식으로, 아, 절로 못 나가는구나. 너무 이쁘다.
그래서 거기도 괜찮다 그러네. 그래서 가보려고.
그래, 그래. 그래, 언니 가봐, 우리. 또 이렇게 디저트로 매실하고 보여주네요. 나는 별로 이쁘게도 못 찍어, 맨날. 오늘은 채널 일산할머니를 운영하는 일산 언니가 저를 초대해 주셔서 타사의 정원에서 아주 황홀한 점심 식사를 했답니다. 그리고 오늘 일산 언니랑 데이트는 계속됩니다. 다음 편은 카페와 더 멋진 곳을 갈 거거든요. 기대해 주세요.